Wanna kiss you. I just wanna love you all my life by my side.
네, 생방송 아침에 여러분 만나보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우리 지역 소식 만나보겠습니다. 박찬 리포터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요일의 활력남 리포터 박찬홍입니다.
네,
네.
두 분은요, 음성하면 어떤 것이 떠오르나요?
반갑습니다. 네. 음성,
음성.
네.
일단은 품바 축제, 음성 품바 축제.
어.
저는 이게 바로 그냥 한 단어로 떠오르기 때문에
맞아요.
네.
음.
품바의 고장. 예.
품바. 그리고 음성 청양고추.
네.
이것도 유명하고요.
아, 그렇죠.
네.
이맘때 나오는 뭐 그 복숭아,
아,
아, 예.
음성 수박.
예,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다 유명하죠.
이 음성에는 이렇게 굉장히 유명한 것들이 많습니다.
네.
그런데요, 원남면에 가면 시간 여행을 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시간 여행이요.
시간 여행이요?
예.
시간 여행이라 그러니까 너무 옛날 영화긴 한데 백투더 퓨처.
응, 그쵸.
아!
거기 차량이 이렇게 원남면에 가면 차가 이렇게 있는지, 하고 시흥 갈 수 있는지.
예. 백투더 퓨처.
응.
저도 아는 거 보니까 동년배라고 말하고 싶지 않네요.
너무 오래된. <laughs> 시청자 여러분만 모르시는 거 아닌가요, 우리?
어쨌든 백투더 퓨처는 사실 그 타임머신을 타고 시간 여행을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음.
근데 원남면에 가면요, 타임머신 없이도 시간 여행을 할 수 있습니다.
오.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함께해요!
시간이 멈춘 듯한 마을이 있습니다. 옛 추억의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벽화거리와 아름다운 연꽃을 배경으로 산책할 수 있는 공원. 옛 방식 그대로 막걸리를 만드는 양조장과 마음까지 배부르게 만드는 정겨운 식당까지 충북 음성으로 힐링 여행 떠나봅니다.
안녕하세요. 리포터 박찬홍입니다. 아, 여기 벽화를 보면은요, 제가 마치 타임머신을 타고 1970년대에서 80년대로 온 것 같은 느낌을 받는데요. 이곳이 어디냐면요, 바로 충북 음성군 원남면입니다. 제가 여기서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힐링 여행을 할까 하는데 여러분들도 함께 하실래요? 같이 가시죠.
타임머신 타고 온 듯한 이 마을은 어떤 곳일까요?
아, 이 공중전화 진짜 옛날 건데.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해설사님이시죠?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제가 오늘 그 원남면에 와서 힐링 여행을 하려고 하는데 소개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아니, 벌써 이렇게 벽화를 보니까 제가 이 추억 여행을 온 것 같긴 한데 어떤 벽화인가요?
네, 네. 이것은 그 원남면 보천이 그 벽화 마을 거리입니다. 이것은 2018년도에 원남면에서 그 시골 장터들이 이제 쇠락해 있었잖아요. 그래서 본해 장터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서 벽화를 그리고 마을 가꾸기 사업을 진행하면서 벽화를 그리게 되었습니다.
이곳의 분위기는 마치 시간 여행을 하고 7, 80년대로 돌아온 느낌입니다. 단층의 낮은 건물을 배경으로 옛 기억을 떠올리게 하는 추억의 문구와 소박하면서도 화려한 그림들이 빙그레 미소를 짓게 합니다. 벽화를 배경으로 이렇게 멋진 사진도 찍을 수 있다네요.
여기 너머에 행치제를 중심으로 해서 행치 서쪽은 원서면, 동쪽은 남면이었었는데 두 곳이 통합이 되게 돼요. 그래서 원서면의 원자, 남면의 남자를 따서 원남면이다, 이렇게 이름이 지어졌죠. 지금 여러분이 보시면 이곳이 이렇게 발전이 좀 더딘 곳이에요. 그런데 그거에 반해서 또 산천이 훼손되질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오시면 힐링할 수 있거나 휴양할 수 있기에 좋은 곳이 참 많은 마을입니다.
추억을 소환할 수 있는 벽화들을 보면서 느긋하게 거리를 걷다 보면 어느새 마음이 가벼워지고 행복해진답니다. 원남면에 오면 힐링할 수 있는 또 다른 명소가 있다는데요.
와, <laughs> 아, 정말 멋진데요?
네.
아, 여기는 어떤 곳이에요?
여기는 그 원남 테마공원 안에 있는 연꽃지라고 합니다.
아, 연꽃이요.
네. 관광 자원이 좀 부족하죠. 자연적인 조건들이. 그래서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 조촌 권역 사업을 시작했고요. 2017년도에 완공이 됐어요. 그래서 이곳에 연꽃지를 만들고 주변에 또 2시간 정도 산책할 수 있는 둘레길도 조성하였습니다.
멋진 연꽃을 보면서 이 향기로운 풀 향기를 맡으면서 산책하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곳곳에 피어있는 들꽃과 연꽃을 보면서 일상의 피로를 풀고 느긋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곳이랍니다.
아, 이 원남 테마공원에 오니까 연꽃지가 정말 잘 조성이 되어 있네요.
네. 네, 맞습니다.
아, 그리고 연꽃을 보니까 옛날 뭔가 향기가 이렇게 딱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참 좋은 것 같은데요.
이거 연꽃지에 심겨진 연은 100년입니다.
아, 100년이요?
네, 보시면은 흙탕물 속에서 깨끗하게 피어오르잖아요. 내가 이 연이 흙탕물 속에서 많은 시간을 기다렸다, 때를 기다렸다가 이렇게 고운 자태로 아름답게 피어오르지 않습니까? 우리가 세상이 혼탁해도 우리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연꽃이 우리에게 말은 안 하지만 가르쳐주고 있진 않나.
그러면 제가 또 이 연꽃을 보는 관점을 좀 다르게 봐야겠네요. 연꽃 참 위대하다!
<laughs> 맞습니다.
<laughs>
흙탕물 속에서도 예쁘게 피는 연꽃입니다. 원남면 힐링 여행. 이곳에 아주 특별한 시간여행을 할 수 있는 곳도 있다는데요. 건물 안에 달콤하고 시큼한 향이 가득한 이곳은
저 실례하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 들어오는 순간 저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 그 옛날에 드라마에서 보던 양조장이 이곳에 있네요.
예, 예. 아, 예.
아, 근데 진짜 뭔가 바쁘게 지금 움직이고 계시는데 뭐 하고 계셨던 거예요?
지금 이게 꼬두밥을 다 쪄서 이제 차갑게 식힌 거예요.
네. 아, 이게 꼬두밥이에요?
네.
아, 그러면 이거 쌀이에요?
이건 밀이죠.
아, 밀이에요?
밀가루를 이제 반죽을 해가지고 꼬두밥으로 다 찐 거예요.
예.
이곳은 막걸리 양조장. 쌀이 아닌 밀가루를 이용해 막걸리를 만든다는데요. 1948년 등록한 이후 지금도 막걸리를 만드는 유서 깊은 양조장이랍니다.
여기는 지금 어떤 작업실인 거예요?
여기가 통칭해서 사입실이라고 하는 데거든요. 이름이 사입실이에요.
예.
요거 지금 퍼다 부셨잖아요. 요거를 꼬두밥을 퍼다 부면은 이게 사입한다, 그렇게 해서 사입실이라고 하는 거죠.
아, 그럼 여기는 이 막걸리를 뭐 숙성시키는 곳이에요?
그렇죠. 지금 여기 보시면은 벌써 뽀글뽀글 하잖아요.
예. 얼마나 여기에 있어야 돼요, 항아리에?
7일 정도 숙성을 시키면 돼요.
아, 그래요?
일정한 온도와 습도가 유지되는 이곳에서 막걸리가 익어간답니다. 막걸리 익는 소리 한번 들어보실까요? 70년 전통의 밀막걸리, 그 맛은 어떤가요?
아, 좋다. 너무 달고, 아, 근데 쌀막걸리는 약간 좀 가벼운 느낌이 드는데 밀막걸리는 약간 묵직하면서 걸쭉한 맛이 더욱더 이게 들어있네요.
그 맛에 먹는 거죠, 밀막걸리를.
아, 그렇구나.
네.
이 맛은 누가 알아?
제가 지금 69살인데 제 태어나기 전 훨씬부터 있던 양조장이라 100년이 넘을 걸로 제가 넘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막걸리 맛은 최고예요, 여기가.
이 원남보다는 그 예지 지역으로 이렇게 특주로 팔려갖고 많이 나가는 것 같고, 제가 보기에 상당히 그 원남 지역에 이제 활성화될 수 있는 그런 그 명물로 다시 태어났으면 좋겠다는, 그런 역사가 다시 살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와, 저는 이 원남면에 오면은 70년대, 80년대 분위기도 느끼지만 이 막걸리, 옛날 그 막걸리 맛을 느낄 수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다시 한번 막걸리 한 잔! <laughs>
음성군 원남으로 떠나는 힐링 여행. 맛있는 음식도 빠지면 안 되겠죠? 넉넉한 인심과 정갈한 맛으로 소문난 이 식당의 주 메뉴는 바로 만두전골. 북어채가 들어간 육수를 이용하는 것이 이 집 만두전골의 특징인데요. 직접 빚은 손만두에 새송이 버섯을 듬뿍 넣어 끓이면 푸짐한 만두전골 완성입니다.
어떻게 또 음식은 이 만두전골을 선택했어요?
보시면은 이 음식이 만두전골이긴 하지만 야채가 들어있어서 오색 음식입니다.
오.
그래서 오색 음식은 즉 우리 오장, 몸의 오장을 아주 튼튼하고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음식이죠.
아, 여기 그 가게도 좀 전통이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이곳에 단골한 게 한 13년 정도 됩니다.
네. 아, 진짜요?
네, 네.
13년. 그거보다는 더 많다는 얘기죠.
그렇죠. 당연히 훨씬 더 위로 올라가겠죠.
정말 보기만 해도 군침이 나올 정도로 푸짐하고 맛있어 보이네요. 찬홍 리포터, 오늘 정말 힐링 제대로 하는데요.
와.
먹지만 말고 맛 표현 좀 해보세요.
만두 속이 어때요?
진짜 촉촉해요.
네, 육즙이 쫙 나오죠?
육즙이 쫙 나오고 육즙 팡팡 터지고
네. 또 야채 향이 입안으로 가득해지고.
그리고 피가 두껍지 않으니까 너무 좋아요.
예.
좋은 여행은 좋은 음식과 닮았습니다. 마음까지 건강해지는 느낌이 든다는 점, 그게 바로 좋은 여행이겠죠?
와, 제가 오늘 이곳에 와가지고요. 눈도 즐겁고 귀도 즐겁고 입도 즐거웠습니다. 세 가지가 다 만족됐네요. 아, 진짜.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추억 여행할 수 있다니까 얼마나 좋아요. 안 그래요?
같이 덩달아 좋았습니다.
<laughs> 여러분도요, 음성군 원남면으로 오셔서 힐링 여행하세요.
음성군 원남면에 시간이 멈춘 듯한 마을이 있습니다. 향긋한 밀막걸리가 익어가고 예쁜 연꽃이 피는 이 마을에서 천천히 시간을 멈추고 삶의 쉼표를 찍어보세요.
네.
네.
자, 원남면으로의 시간여행, 이른바 힐링여행이었습니다. 우리 아까 말했던 백투더퓨처는 뭔가 박진감 넘치는 그런 <laughs> 시간여행이었다면 여기는 좀 마음이 따뜻해지는
예.
맞아요.
벽화마을을 보니까 벽화 그 자체가 좀 우리 감성을 촉촉하게 적셔주는 그런 벽화들이었어요.
예, 맞습니다. 1970년대나 80년대에 볼 수 있는 그 포스터를 보니까 저도 참 정겹더라고요. 그리고 오랜 전통이 살아있는 밀막걸리 양조장을 보니까 그 옛날 드라마 또 소환하나요?
네네. 네.
아들과 딸에서 백이석씨가 엄청 많이 갔잖아요.
아, 그렇죠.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 추억도 떠올리고 참 좋았습니다.
저는 그 연꽃이라고 했나요?
네.
너무 예쁘던데 지금 가도 연꽃 볼 수 있는 건가요?
예. 아, 연꽃이 사실 그 여름 대표꽃입니다.
네네.
지금이 현재 8월이니까 8월까지는 활짝 핀 연꽃을 볼 수 있으니까요.
오.
여러분들 연꽃 보시고 웃음꽃도 활짝 피시길 바랍니다.
네, 특히 이제 음성 가실 분들은 원남면 한번 들리셔서 저렇게 시간여행, 힐링여행 꼭 한번 함께 하시고 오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잘 봤습니다. 박찬 리포터 고생하셨어요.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